아토피가 제일 심한 문제가 가려움이 너무 심한 건데요. 심한 분들은 피가 나도록 긁어보신 경험들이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아토피 환자를 많이 보는데 보통 듣는 얘기가 가렵지만 않아도 살 것 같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너무 심한 분들은 저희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손을 묶고 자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 처음에는 되게 아토피가 심해가지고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은 제가 그때는 손을 묶고 잤는데 하루 정도 이제 손을 안 묶고 자면 목에 피 딱지 질 정도로 약간 상처지고.
저희 환자분 사례인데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가렵지만 않아도 환자 불편한 거에 절반은 해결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토피가 덜 가렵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스테로이드 연고 빼고, 스테로이드 연고를 많이들 쓰는데 스테로이드 발라가지고 안 가렵게 할 거면은 이 영상 찍지도 않습니다. 스테로이드 연고 발라가지고 뭐 안 가렵게 하는 거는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는 빼고, 아토피가 왜 가려울까? 가려움의 원인을 알아야지 간지러운 거를 좀 줄일 수 있잖아요. 오늘 영상은 제가 환자를 십칠 년간 보고 또 아토피 관련 화장품을 만드는 화장품 회사 대표의 입장에서 최신 연구 논문 임상까지 다 종합해 가지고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고급 정보를 가려움이 너무 심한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데, 이 내용을 오늘 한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은 가려움이 좀 어느 정도 줄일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의 목표는 아토피에서 스테로이드 안 쓰고 피부과 안 가는 법입니다. 아토피가 왜 가려운가? 최신 논문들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각질층 손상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아토피 환자들은 여러 가지 뭐 지질도 부족하고 많이 긁기도 하고 하니까, 그러면 감각신경이 과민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인터루킨이라고 해서 이 신호 전달 물질들이 이상이 있는데, 이런 인터루킨 기전 자체가 가려운 신호를 좀 더 커지게 해주는 거예요, 아토피 환자 피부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차단하는 게 요즘에 뭐 듀피젠트나 린버크 같은 신약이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얘기인데, 미생물 불균형, 특히 우리 피부에 항상 살고 있는 이런 포도상구균 같은 게 간지럽게 하는 물질을 더 많이 방출해서 더 가려워진다 라는 논문이 있거든요. 그리고 호르몬 사이클이 있는데, 보통 아토피 환자들은 밤에 더 간지럽잖아요. 밤에는 코티솔, 우리 몸에서 나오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낮기 때문에 보통 환자 네 명 중에 세 명은 밤에 제일 가렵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환자 보면은 거의 다 밤에 제일 가렵다고 해요. 아토피를 최대한 안 가렵게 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보통은 보습제 쓰지 말라고 하지만 아토피는 예외죠. 어, 아토피 환자들은 간지럽거나 따갑지 않으면은 보습제를 쓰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샤워 후에 약간 좀 촉촉할 때 빨리 보습을 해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하진 않는데 외국에서는 락스 목욕을 많이 하거든요. Bleach bath라고 하는데, 사실 락스에 목욕을 해라 이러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그 포도상구균, 정상상재균을 좀 억제하기 위해서, 포도상구균이 많아지면 간지럽다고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라 가지고 락스를 해서 씻을 수도 있지만, 저희 병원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수액으로 약욕을 하시라고 하거든요. 그 한 팩 딱 까가지고 목욕하는데 딱 부어 넣어서 하면은 일정 정도의 포도상구균이라든가 정상상재균, 좀 비정상적인 미생물도 억제해 주면서 어, 피부 개선 효과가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목욕을 하면서 조금 흡수를 하는 거죠. 그리고 wet wrap이라고 있잖아요. 어, 이걸 하면 보통 안 간지럽다고 하는데, 보통 wet wrap의 이제 목표 물질이 대개의 논문에서는 스테로이드거든요. 근데 스테로이드를 이제 바르고 이제 wrapping을 하느니, 스테로이드 빼고 자연수액을 뿌리고 wrapping을 하거나, 거기에 보통 저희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거를 좀 올리거든요. 그랬을 때 조금 더 효과적인 약물을 오래 유지해주는, 그리고 좀 각질층이 조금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밤에 그 코티솔 레벨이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 전에 샤워에 빨리 보습하고 약욕을 하거나 아니면 wet wrap을 하거나 이런 거를 자기 전에 한 바퀴 돌려주면은 밤에 조금 덜 가렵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 뭐 매일 뭐 보습을 하고 약욕을 하고 뭐 이제 wet wrap을 하고, 이게 이도저도 귀찮은 경우가 많잖아요. 이게 하루 이틀 뭐 하라고 하면은 뭐 할 수도 있는데, 이걸 허구한 날 하라고 하면은 이 환자분들이 못 하거든요. 심지어 병원 치료를 뭐 이제 치료 한 오십 번, 백 번 해야지 낫습니다 이래도 뭐 세 번 하고 뭐 힘들어서 못 오겠다고 하는 환자들도 많기 때문에, 이도저도 귀찮을 때는 그냥 자연수액 아무 생각 없이 칙칙 뿌려주면은 샤워의 빠른 보습이라든가 약욕이라든가 wet wrap이라든가 이런 효과 다 있어요. 그 자연수액 뿌려주기만 해도 어느 정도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되게 쉬운 방법이에요, 사실 자연수액을 뿌리는 게. 그래서 이거를 보존제를 안 쓰고 그냥 저희 제품화를 더 이상 많이 안 시키는 이유가 이게 가장 자극도 없고 편한 방법이라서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가려운 컨트롤을 스테로이드 없이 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사실 스테로이드 그냥 바르고 있으면은 웬만하면 안 간지럽죠, 아토피라도. 근데 간지럽다고 스테로이드 띡 바르면은 뭐 하루 이틀 그렇게 바르다 보면 어느새 삼십 대 사십 대 돼서도 그 아토피라고 가려운데 스테로이드, 엘리델, 프로토픽, 뭐 신약 다 마찬가지입니다. 면역 억제를 해주는 약물들을 삼십 대 사십 대까지 쓰는 그런 불상사가 생겨요. 삼십 대 사십 대까지 면역 억제제 쓰고 싶으세요? 사실 스테로이드를 안 썼으면은 삼십 대 초반, 뭐 빠르면 이십 대 후반에도 아토피는 일반적으로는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게 맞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사실 우리 몸에서 면역이 적응을 하다 보니까 아토피 증상이 저절로 좀 줄어드는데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도록 계속 툭하면 스테로이드를 발라대니 우리 몸이 스테로이드에 적응을 하다 보니까 아토피가 삼십 대, 사십 대가 돼도 낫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가려움 컨트롤을 스테로이드 없이 하는 게 관건이라는 겁니다. 그럼 스테로이드를 쓰면 안 되냐, 혹은 써도 되냐 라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 제가 뭐 스테로이드를 절대로 쓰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쓴다면 언제까지 라고 한다면은 대학 가기 전까지는 스테로이드를 쓰세요. 공부해야 되잖아요, 보통. 그 스테로이드 안 쓰고 치료받으러 뭐 고등학생이 여기저기 다니기 힘들기 때문에 이제 아토피 환자라도 이제 대학 가고 정상 생활을 다 한다 그러면은 스테로이드를 중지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스테로이드를 안 쓴다면 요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하시면은 어, 이 영상들을 조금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자연수액 관련해서는 저희 영상 설명란 보시면은 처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으니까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